안녕하세요. 오피스 365를 활용한 Oh My Smart Work 관리자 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자 편은 여러분들이 오피스 365를 활용하면서 기본적으로 관리자로서 알아야 되는 것들 또는 설정해야 되는 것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6가지의 챕터로 해서 구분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자 교육은 일단 첫 번째로 관리자 메뉴 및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도메인을 오피스 365에다가 활성화시키기 위한 도메인 연결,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신 라이선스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라이선스를 어떻게 사용자들에게 할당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관리자로서 아주 기본적으로 설정해야 되는 것들, 그런 기본 설정편으로 네 번째 챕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이 사용자들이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기술 지원을 요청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들에 대한 안내를 기준으로 다섯 번째를 준비를 했고요. 자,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이 오피스 365를 활용하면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안 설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관리자 메뉴 및 역할에 대한 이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 오피스 365 관리자로서 들어오셨는데요. 자, 오피스 365 관리자의 역할은 IT의 어떤 굉장히 해박한 지식이 없더라도 누구나 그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직관적인 메뉴로 구성을 했고요. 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우스 클릭만으로도 오피스 365의 전체 관리 역할을 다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관리자로서 로그인을 하면은 어떻게 일반 사용자하고 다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관리자로 로그인을 하시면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관리자라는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일반 사용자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관리자 페이지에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리자라고 하면은 이 관리자 메뉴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관리자 메뉴를 클릭하고 관리자 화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리센터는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은 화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메뉴들이 왼쪽에 전체 메뉴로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예를 들면 사용자 등록을 한다든지 그 외에 여러 가지 기능을 활용하셔야 되는데 그 기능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 라고 하면은 검색 메뉴를 통해서 바로 찾아서 그 메뉴에 직접 들어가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화면에, 전체 화면에 딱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가 자주 쓰는 메뉴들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죠. 자, 자주 쓰는 메뉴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자 또는 우리 보고서를 본다라든지 메시지 센터를 들어간다든지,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메뉴 추가를 통해서 우리 회사에 맞게 관리센터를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역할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역할은 크게 Office 365 안에서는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super admin, 그리고 전체 관리자, 그리고 부분 관리자, 마지막으로 일반 사용자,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자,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uper admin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최초에 구독을 활성화 시켰을 당시에 만든 계정을 super admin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super admin 같은 경우에는 권장하는 거는 admin 또는 Administrator 이런 계정을 할당하기를 권장을 합니다. 자, 이 super admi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구독한 라이선스를 할당하지 않고 순수하게 관리자의 역할만 해주는 역할을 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의 계정을 새로 생성을 하시고 그 계정에다가 전체 관리자 역할을 할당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 관리자는 여러 명을 두실 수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보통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또는 많게는 한 3명 정도를 전체 관리자 역할을 주시면 되고요. 이 전체 관리자는 모든 super admin과 동일한 역할을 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의 사용자 계정에 할당된 그런 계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자 계정은 이제 그 전체 관리자 계정은 여러 관리 역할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역할별로 부분적인 관리자를 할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나오겠지만 전체 관리자가 아닌 구독이라든지 아니면은 암호를 재설정해 준다라든지 이런 전문적인 관리 역할을 할 사람을 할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사용자는 관리자가 계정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매한 라이선스를 할당해 준 일반적인 사용자를 말합니다. 일반 사용자는 관리자의 역할을 못 하겠죠. 자, 그러면은 각각의 역할별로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한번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per admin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계정을 처음에 여러분들이 오피스 365를 처음에 활성화했을 당시에 만들어진 계정을 말합니다. 자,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라이선스를 할당하지 말아야 되겠죠. 자, 순수하게 관리자 역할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super admin으로 로그인을 하신 여러분의 계정으로, 자, 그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 제품 라이선스 화면에 들어와 오셔가지고, 자, 편집을 눌러서 라이선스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켜기 돼 있는 걸 꺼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super admin으로서 이제 각각의 계정을 만드실 텐데요. 계정을 만들었을 때 내 계정은 전체 관리자 역할을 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내 계정에 들어오셔 가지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역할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역할에 편집을 눌러 주시면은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일반 사용자로 역할을 줄 것인지 아니면은 전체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줄 것인지 또는 부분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줄 것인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여러분들은 전체 관리자 역할을 맡아야 되겠죠. 자, 전체 관리자 역할을 선택을 해주시고, 자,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대체 이메일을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대체 이메일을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이 대체 이메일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Office 365 이메일이 아니고 개인 메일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을 눌러 주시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전체 관리자 역할을 맡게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한테 전체 관리자 역할을 주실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부분 관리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부분 관리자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금 청구 관리자, 그 다음에 Exchange 관리자, 암호 관리자, 비즈니스용 스카이프 관리자, 그리고 서비스 관리자, 쉐어포인트 관리자, 그 다음에 사용자 관리자. 자, 이런 역할들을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중복해서 역할을 주실 수가 있고요. 또는 한 개 한 개 별도로 역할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역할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분 관리자 역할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조금 전 전체 관리자를 지정했을 때 사용했던 방법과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자, 이번에는 전체 관리자가 아니고 사용자 지정된 관리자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각각의 역할들이 쭉 보이시죠? 자, 이 중에 필요한 역할을 할당해 주시면 되는데, 중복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체 관리자와 마찬가지로 대체 이메일 주소, 개인 메일 주소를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저장을 눌러 주시면은 부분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할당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자로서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림을 받는다라든지 아니면은 이동 중에 모바일에서 관리의 역할을 하실 수 있는 그 관리자 앱이 별도로 있습니다. 이 관리자 앱은 Admin, 그 Office 365 Admin이라는 앱을 찾으셔가지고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관리자에서 했던 기능들을 거의 대부분 이 모바일에서도 여러분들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관리자 기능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인 관리자의 그 역할을 생성하고 그 다음에 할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했고요. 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5365smartwork.com이라는 사이트나 또는 wise5365라는 그 네이버 카페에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메일 주소로 질문을 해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